48세의 직장인입니다. 와이프는 전업주부이고 슬하에 딸 한 명 두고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살아계시지만 아버님은 10년째 암투병 중이셔서 재정적으로 정신적으로 부담입니다. 거기다가 직장생활도 끝이 보입니다. 길어봐야 2년 정도밖에 못 다닐 것 같고요. 아직도 못 갚은 대출금이 9억이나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와 딸의 행동이 저를 화나게 합니다. 딸이 올해 중학교에 진학하는데 없는 월급에 유치원 시절부터 한 달에 100만원 이상씩 투입하여 영어 유치원, 수학 과외, 미술학원, 피아노학원 다 보내는데 숙제도 안 하고 공부를 안 해요. 자기가 먹은 음식, 음료수 절대 치우지 않습니다. 머리도 감지 않고 심지어 속옷도 방바닥 아무데나 던져요. 거기다가 잔소리를 좀 하면 언제부터인가 머리 뽑는 습관이 생겨서 자기 머리털을 자꾸 뽑는 거예요. 제가 너도 이젠 올해부터 중학생이니까 어른스럽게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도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고, 먹은 음식은 치우고 자기 몸은 자기가 청결히 하고 특히 머리털 뽑지 말고 과외 비용도 만만치 않게 큰 비용이니까 놀고 싶은 게 있더라도 숙제부터 해놓고 놀라고 좋게 좋게 이야기해도 도대체 듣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 불안한 회사 생활, 아버님 암투병까지 제 멘탈이 나가버릴 것 같습니다. 근데도 와이프는 아무 생각도 없고 딸도 퇴근하고 제가 집에 들어와도 인사도 안 하고 오히려 제가 방문 열어보면 뭘 보냐고 기분 나쁘다고 문 닫으라고까지 합니다. 정말 제가 돈 버는 기계도 아니고 초아선생님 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참 이야기 듣고 보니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정말 많은 짐을 지고 있는 것인데 아버지의 암투쟁을 하는데 도와주지 않을 수 없거든요. 얼마 못 삽니다. 일단 암이 걸리면. 저도 어머니가 아파서 나이 들어서 요양병원에 계시다 돌아가셨는데 그때는 의료보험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약 한 200~300만 원씩 나갔다고 해요. 그 치료비가. 그래 요양보험비도 다 내야 하고. 그런데 형제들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좀 힘들더라도 조금 잘해줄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쨌든 마지막 남은 아버지가 건강하시다고 하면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좀 섭섭하게 해도 되는데 아프시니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인이라는 사람이 정말 현명하지 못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면요, 간섭하고 뭐라 하고 하면 그 싸움밖에 안 됩니다. 오늘부터 딱 선생님은 집에 들어와서 본인 생활을 절도 있게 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절대 가벼운 말을 하지 말고, 내가 내 손수 애들이 잘못하고 있는 뭐 치우지 않은 것이 있으면 그대가 지금 마음이 쓰리지만 치우고, 팬티를 잘못 벗어놓은 게 있으면 그거 한 장소에 모아서 빨래 그릇에 담아주고, 청소도 본인이 하고, 그리고 아무 소리 없이 내 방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걸 계속하십시오. 어느 땐가 부인과 자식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날이 옵니다. 사실은 남자는 돈 버는 기계입니다. 제가 나이가 올해 80이 다 돼가지만 지금도 벌어서 부인에게 갖다 줘야 하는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남자가 가지고 있는 숙명입니다. 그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 생활을 일정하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규칙적으로 딱 이렇게 메모를 해서 시간표를 정하십시오. 그리고 딸이라든지 부인한테 일체 이래라 저래라 소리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절조 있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이제 한 2년 있으면 회사를 그만두게 된다는데 그 동안에 조용히 생각해서 노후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라는 그런 설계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 일을 마지막에 실행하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하면 딸이고 어머니가 숨막히는 시절이 오게 됩니다. 내가 막 잔소리를 하고 막 이러면 더욱더 비틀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말없이 내 행동을 절조 있게 하고 딱 회사에 가버리고, 가서 일을 하면서 조금 시간이 있으면 내가 나이 들어서 뭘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경쟁을 어떻게 해야 하고 이 자식들하고 부인을 어떻게 살도록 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해 가면서 지금부터 설계해 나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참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응원해 마지 않습니다.